반갑습니다. 예, 이호성 강도사입니다. 예. 어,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마음을 함께 담아서 함께 기도해 주셨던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. 어, 이 과정 과정이 어, 정말 인간의 과정으로 나의 뭐 욕심으로 어, 진행되었던 일들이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마음을 함께 해주셨던 이 자리에 모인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어, 그리고 한 가지 어, 방금 전에 이제 서기 목사님께서 말씀 주셨던 부분 중에 하나가 목숨 걸고 예, 주를 섬기는 그런 말씀하셨는데요. 어, 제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어, 저를 인도해 주셨던 어, 주변의 은사분들이 상당히 많으십니다. 어, 그분 중에 한 분이 저에게 이 길을 가겠다고 어, 자문을 구했을 때 그 말씀을 하셨었어요. 목숨을 걸고 하는 것 따위로 하지 마라. 목회자는 목숨을 이미 하나님께 버리고 해야 한다. 그래서 그 정도의 과거, 목숨을 걸고 하는 것 자체는 네가 무언가 일말의 희망이라도 쥐고 있다라는 거 아니겠느냐. 진정으로 버릴 수 있다면은 그때 가서 결정해서 이 길을 선택해라 하셨습니다. 그래서 그때 저는 이 길을 목숨을 버리고 이 교회에도 모든 소유와 모든 것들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렸던 것처럼 저 또한 그런 마음과 각오로 임하였습니다. 어, 또 한 가지 또 노회장님께서 삼전교회 이름을 세 번, 하루에 세 번 전도하는 거라고 말씀하셨죠? 아, 이거는 예, 오해이고요. <laughs> 삼전도라는 예, 조선시대 예, 명칭입니다. 제가 교회 이름을 어, 여러 가지로 고민하던 끝에 이 지역의 이름이 그 조선시대 십육 대 왕이 인간의 왕인 청나라 왕한테 죄인의 모습으로 나와서 세 번 고개를 숙이고 어, 항복을 하는, 항복선언을 하는 온 백성의 우두머리이자 대표로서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인간의 왕한테가 아니라 우리가 주님한테 나와서 어, 머리를 숙이고 그렇게 주님을 섬겨야 되지 않느냐라는 그 뜻으로 주님께 항복하자, 그 뜻으로 삼전도, 삼전교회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. 뭐 하루에 세 번 전도하는 것 이상 하는 것이 더 주님께 영광 되는 일이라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 제 기도 제목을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여러 가지 목회를 하다 보면 참 어려운 부분들은 인간관계가 참 어렵더라고요. 근데 이 인간관계가 내가 정말 알고 있고 내가 마음속에 품어있는 하나님 말씀의 그 복음을 부끄럽게 생각해서 이야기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. 정말 그런 경우가 발생되지 않길 바라요. 그래서 복음에 부끄럽지 않게 물러서지 않는 그런 삼전교회, 그런 담임 목회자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어, 기도해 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